자, 저번 시간에는 저희가 화법에 대한 개요를 넘어서서 이제 평서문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봤어요. 평서문이라고 해서 꼭 의문문이란다. 기본적으로 이제 그렇다라는 그런 문장만을 다루는 게 아니라 부정문도 다루게 되는 걸 보여드렸죠. 자, 이번에는 의문문으로 넘어갑니다. 의문문이라 여기서도 물론 몇 가지 변수가 존재하죠. 의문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의문사의 존재, 의문사가 있는지 없는지를 아는 거, 이 두 가지예요. 의문사. 의문사라는 게 뭔지를 알아야 돼요. 막 어떻게 죽었는지 모르겠으면은 의문사인가요? 매복치인가요? 네, 그런 거 아닙니다. 자, 의문사라는 건 무엇이다? 5W1H가 있어요. 뭐 6로 잡기로 하는데 근데 저는 5만 쓸게요. 이거는 뭐냐면은 who도 될 수 있고 what도 될 수 있겠죠. 그리고 where도 될 수 있고 when도 될 수 있고 why도 될 수 있고 how도 될 수 있어요. 육하원칙이죠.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누구와. 이거를 의문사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있고 없고에 따라서 내용이 상당히 달라질 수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게요. 어떻게 되냐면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 있고, 아, 의문문이라고 할 수는 없고 의문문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게 편하겠네요. 자, 이 부분 내려놓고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제 쓰겠습니다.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 예문을 봐야 알 거예요. 아마 이것 또한. 예를 들어서 he said 이렇게 말을 했대요. Do you like to study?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이제 왜 의문문인지 알겠죠? 이 앞에서 뭐가 나왔기 때문에 의문문이 아니에요. 이 괄호 안에 들어간 부분이 의문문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의문문이에요. 너는 공부하는 걸 좋아하니? 그는 말했다. 아, 이게 빠졌네요. 아주 소소하긴 하지만. 너는 공부하는 걸 좋아하니? 이렇게 말했대요. 즉, 물어본 거죠. 그래서 우리들이 할 일은 뭐다? 저 괄호에 있는 걸 풀 줄 알면 되는 거예요. 그걸 보는 게 시험인 거예요. 그냥 단순합니다. 자, 그래서 좋아하니라는 거, 즉 do로 물어본 문장은 do you? 라고 물어보면 답은 둘 중 하나예요. Yes, I do이거나 No, I don't예요. 즉, 뭘 물어보는 거냐? 인지 아닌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이럴 때 쓸 수 있는 건 뭐다?
If나 아니면은 whether인 거예요. 이 두 가지로 대답을 하면 된다는 소리예요. 자, 너는 공부하는 걸 좋아하니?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면 이건 해석은 어떻게 된다? 그는 내가 공부하는 걸 좋아하는지 물어봤다 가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걸 어떻게 바꾸는 건지 알면은 이걸 할 줄 아는 겁니다. 자, he asked가 나옵니다. 왜? 물어본 거니까요. 근데 왜 ask가 아니라 asked죠? Said라고 여기에 과거를 표시해줬기 때문이에요. He asked me. 나에게 물어봤어요. Do you니까. 그 다음에 if가 나와도 되고 whether이 나와도 돼요. I liked to study. 내가 공부하는 걸 좋아하는지 아닌지를 물어봤다라는 말이 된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여기에 liked가 나온 이유도 알아야 돼요. 왜냐면은 여기 위에서도 마찬가지로 그가 말했던 시점, 즉 물어봤던 시점이 과거랑 동일하기 때문에 여기도 liked가 나와주는 게 맞아요. 자, 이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여기도 똑같아요. Do you잖아요. 근데 내 상황에서 보면은 do you가 아닌 I가 되는 거예요. 그쵸? 근데 do you로 물어봤으니까 내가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평서문이 되는 거예요. 뒤에서는 의문으로 물어봤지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if do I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if I liked to study 이렇게 나옵니다. 의문이 평서로 들어가요. 그가 나에게 물어봤다는 사실만은 기술할 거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면 또 다른 경우의 수에 뭐가 있을까요? 글쎄요. 과거가 있지 않을까요? He said. 과거로 나왔는데 did you로 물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제. 과거인데 과거로 물어봐요. 이러면 어떻게 된다? 아까 평서문에서 있었던 부분 과거의 과거랑 똑같아요. 그는 말했다. 너 공부하는 거 좋아했니? 이렇게 물어봤대요.
그렇게 말했대요. 물어봤다는 거죠, 즉. 그럼 이건 어떻게 되죠? 그는 내가 공부하는 걸 좋아했었는지 물어봤다. 이렇게 되겠죠. 이걸 풀 줄 알면 되는 거예요. 아까 문장이랑 마찬가지로 앞에 문장은 그대로 떨어져요. He said. 그럼 여기서부터가 이제 문제인 거예요. 제가 말했죠. Do you로 물어보는 문장, did you로 물어보는 문장은 yes나 no를 물어보는 거예요. 이럴 때 뭘로 받아요? If나 whether로 받죠. I로 받겠죠? You는 내 상황에선 I니까요. 근데 과거에 더 과거로 가니까 대과거가 될 거예요. Had pp가 나와요. 그러면 had부터 때려 넣고 시작할게요. If I had liked to study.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의 경우 두 개가 있었어요. 하나는 그냥 과거만 나온 문장, 근데 밑에는 과거에서 더 과거로 들어가는 대과거가 나온 문장. 이 두 개밖에 없어요, 변수가. 이것만 할 줄 알면 돼요. 자, 다음. 그럼 이번에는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이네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다시 한번 사과를 드립니다. 이제 코도 맛이 가기 시작했어요. 자, 보겠습니다. 이때는 어떻게 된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He 평서문에서 이제 썼던 것처럼 우리가 현재로 쓸 수도 있는데 현재는 간단하다고 판단돼서 그냥 현재는 놔두고 과거만 쓸 거예요, 저희가. He said 뭐라고 할까요? To me 이렇게 할까요? What do you 내지는 오케이, What are you doing here? 이렇게 물어봤다는 문장이 있는 거죠. 근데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이잖아요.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what이라는 의문사가 나와줬습니다, 여기에. 이제 이걸 어떻게 풀 것인가의 싸움인 겁니다. 그는 내게 말했다. 너 여기서 지금, 아, 여기 맞네요. 지금 뭐 하고 있어? 뭐 해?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그래서 의문문인 거고 what이 있어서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이에요. 그래서 이건 어떻게 된다? He asked me는 똑같겠죠. Asked me. What이 나와요. 똑같이 의문사가 그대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
I was doing there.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일단 처음 첫 번째 중요한 거, 여기에 의문문으로 나와 있는 거를 괄호 밖으로 꺼낼 때 평서문으로 꺼내줘야 돼요. Was I doing이 되면은 의문문이에요. 근데 이 주어의 자리와 여기 동사의 자리가 주어 동사로 가면 이건 평서문일 거예요. 그래서 뒤에 나와 있는 동사를 앞으로 빼준 거예요. 아, 아니죠. 여기 뒤에 나와 있는 주어를, you라는 주어를 내가 화자니까 말하는 사람에 맞게 I로 앞으로 빼주고 그 다음에 그거보다 먼저 나와 있었던 동사를, be동사를 뒤로 빼준 거예요. I에 맞는 was로. 시제는 이제 통일해야겠죠. 여기가 과거 시제였는데 그때 당시에 현재로 말했으니까 과거로 빼는 게 맞죠, 여기서는. 그래서 I was doing there, here인데 그때 당시에는 그 장소였으니까 여기서 뭐였지만 지금 생각해 보면은 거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there로 바뀐 거예요. 자, 이 부분 이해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그러면은 저희는 여지없이 또 과거가 과거로, 과거의 과거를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여기서도 He asked me, 아, said to me로 갈게요. Said to me. What were you? 내지는 뭐, 딴 것도 괜찮겠죠. Who cooked dinner? 이렇게 물어봤대요. 그래서 뜻은 어떻게 되죠? 그는 내게 말했다. 누가 저녁을 요리했지? 이렇게 해서 그가 내게 말한 시점이 said 과거인데 그가 내게 물어봤던 그 시점은 과거죠. 근데 물어본 내용은 더 과거예요. 그럼 어떻게 된다? 똑같아요. 위에랑. 그가 내게 물어본 거죠. Asked me. 그 다음에 의문사는 그대로입니다. 위에처럼요. Who. 근데 여기에서 누가 저녁을 요리했지? 이렇게 되는데 who는 약간 달라요. 여기 있는 who는 지금 현재 주어를 물어보는 의문문이에요. 그래서 이게 그대로 올 거예요. 순서 변화가 없이.
Who cooked dinner 이렇게 와야 되는데, 아, 평서문으로 와야죠. 이렇게 와야 되는데 근데 여기에 had가 나오는 거예요. Had pp가 나와야 되거든요, 대과거는. 그래서 he asked me who had cooked dinner 이렇게 물어봤다라고 나오는 문장이에요. Who와 what은 약간 다를 수 있어요. Who와 what은 주어를 물어볼 때도 있고 목적어를 물어볼 때도 있어요. 이 경우에는 주어라서 따로 바뀔 게 없이 시제만 바꿔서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 그 다음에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까지 해서 화법 전환의 상황들 중에 의문문 부분을 다뤄봤습니다.